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은 8월 19일, 제가 8월 18일 주식적금 부광약품 매수하는 날인데 8월 18일 날 근무를 하는 관계로 실시간 매수하는 과정을 영상에 담을 수 없어서 오늘은 매수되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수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번 달 8월 달은 16일이 일요일, 17일이 임시공휴일로 해서 열리지 않는 관계로 18일 종가로 매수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제가 주문을 넣은 시간은 2020년 8월 18일 15시 22분 31초에 종가 매수하기 위해서 주문이 들어갔습니다. 보시면 주문은 다 15시 20분에 끝난 가격보다 약간 더 높게 해서 35,500원에 주문을 넣고 14주 종가로 끝난 가격이 35,050원이기 때문에 35,050원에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76계좌 주식적금 부광약품 요 76계좌를 보시면 부광약품 14주 35,050원 이렇게 매수가 되어 있고 50만원 중에 남은 현금은 9,240원입니다. 이렇게 8회차 8월 주식적금 부광약품은 매수가 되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76계좌에서 거둔 수익은 1월달부터 이렇게 원금과 수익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1월달부터 2월달까지 매수한 금액이 3월 11일 날 처음 매도하면서 수익 실현을 했는데, 이때는 코로나 영향으로 해서 갑자기 상한가를 갔는데 그 상한가를 제가 볼 수 없어서 장이 끝나고 난 시간외 단일가도 끝나고 난 6시 넘어서 확인하는 바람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다음 날 시가로 매도한 것이 48% 수익이 난 것이고, 이런 특수한 경우 외에는 대부분 요때도 이런 특수한 경우에 제가 유튜브를 찍느라고 아침에 봤을 때만 해도 하락으로 해서 아 오늘 장이 볼 게 별로 없겠구나 해서 유튜브를 열심히 찍고 장 끝나고 난 후에 6시에, 그때는 7시에 봤을 거예요 아마. 예, 7시쯤인가 봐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높았던 것이고, 나머지 금액들은 10% 이상 수익이 났을 때 매도를 한 것입니다. 요 전체 원금과 수익금이 보관되고 있는 것이 보시면 CMA 26계좌에 보관되고 있는데, 보시면 지금 원금 7월달까지니까 57에 35, 350만원에 지금 수익금과 원금 합친 것이 443만 8,184원이 보관되고 있습니다. 부광약품 주식적금으로 매도해서 거둔 원금과 수익은 내년 2021년 1월 16일, 21년 1월 16일 은행 적금이 만기되는 날에까지는 요 원금과 수익금은 CMA 이륙계좌에 보관됩니다. 그래서 은행 적금 만기되는 날에 같이 두 개의 은행 적금과 주식 적금 어느 것이 좋을까 이렇게 비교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1년짜리 프로젝트로 주식 적금, 은행 적금 이렇게 주식 적금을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